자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저는 지금 대방 그리고
이편한 모
아이고 무거워 이편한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.
네.
어, 여기 이제 그만 나와도 되는데 <laughs> 오늘 나온 이유가 있어요.
<laughs>
이제 어제 오늘 우리 실장님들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전화가 잘 알게 연결이 안 되고 그랬을 거예요.
음.
이제 화내지 마시고 어, 조금 이제 전화를 잘 안 받고 그러면 계속 통화 중인 거니까 네, 좀 기다렸다가
전화가 너무 많이 와요. 내가 이거 계약해야 돼요, 말아야 돼요, 좋은 동이에요, 나쁜 동이에요. 그런 전화가 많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그 몇 가지 오해를 풀어드리려고 저희가 이제 오늘 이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. 대방이 미분양이 엄청 많더라. 뭐 대림이 미분양이 엄청 많더라. 어, 뭐 이런 분들이 계신데 그렇지 않습니다.
음. 네.
지금 대방 같은 경우에 삼십삼 평형에서만 어, 한 약 한 백, 백 몇 개지? 잘 모르겠는데 개수를 모르겠는데 D타입.
네.
근데 요게 이제 미분양이 되게 낮고 어, 신청자가 그렇게 많지 않았고, 그 다음에 어, 사십이 평.
네. 그다음에 사십이 평. 예.
사십이 평 하신 분들은 이걸 청약 제도를 몰라서 못 들어가신 분들이 꽤 있어요.
아무래도 좀 나이 있으신 분들이 하다 보니까 청약 제도를 다 공부를 못 하셨어.
음, 음.
<laughs>
음, 그래서 그래갖고 또 우리 고객분들 중에서 일부러 청약을 안 넣는 분이 있어요. 사십이 평을.
음, 동,호수 지정으로 받아가시려고.
예, 동,호수 지정으로 자기는 좋은 걸 가져가겠다.
음, 음.
아, 그랬는데, 어, 일단은 대방 삼십삼 평은 추가 이제 공급에서 일단 완판이 될 것 같아요.
음.
어, 완전히 공급이 될 것 같고, 사십이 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들 기다리는데 이분들이 모르는 게 있지.
네네.
또 이게 지금 무이자 조건이나 뭐 옵션 그 공급 조건을 바꿀 수도 있다면서요, 대방에서.
음. 네, 지금 중도금 전액 무이자가 한시적 빨간색으로 써 있고, 발코니 확장비도 한시적.
음. 음, 음.
우리 모집 공고에 나온 발코니 확장비 금액하고 요 팜플렛에 나온 발코니 확장비 금액이 틀려요.
음, 음. 음.
그래서 일 순위, 이 순위.
음, 음. 그러니까 지금, 지금 일 순위, 이 순위한테는 그런 것들에 대한 혜택을 준 거다, 무이자까지.
음, 음, 음.
아, 그래요. 그러면.
그런데 이제 일 순위, 이 순위 정당 계약이 다 끝나고 나서는 한시적으로 계속 무이자를 줄지 발코니를 계속 저렴하게 줄지 아직 결정을 못했다고 합니다.
음.
그러니까 음.
음, 그래서 우선 사십이 평 동호수 지정을 기다리셨던 분들은 일단 대방층에 정확하게 문의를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음, 대방이 앞으로 그거에 대해서 정책을 어떻게 할지, 지금처럼 계속 이제 뭐 미분양이 많으니까 동호수를 함, 지정을 하면서도 지금 같은 혜택을 제공할지, 그 다음에 요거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움직여 보셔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결국은 대방이 그렇게 그런 조건들을 어떻게 바꾸느냐에 따라서 소-, 저 손님들이 움직이고 안 움직이고 아마 결정을 할 것 같아요.
네, 이런 거 확인하셔야죠. 음, 음. 네. 네. 아무래도 또 삼십 평대는 그게 영향을 좀 받죠.
음, 음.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이제 움직이셔야 될 것 같고, 이제 이제 대림 이편한 사 차.
네.
아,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삼백 몇 개 정도가 이제 그거, 어, 그 다음에 삼십 평 B타입,
음, 맞아요. 삼, 삼십 평 B타입이 몇 개 안 남아서 저는.
그렇죠.
<laughs>
이십팔 평 에이비, 삼십 평 에이비, 삼십사 한, 하나, 하나 모델이 있는데 이십팔 에이비는 다 마감됐고 삼십에서 A타입은 뭐 경쟁률 월등히 높게 나왔고, 그 다음에 B타입이 좀 신청이 좀, 좀 미진했어요.
아, 네. A타입 마감 끝. 네네.
근데 우리가 막 괜히 말을 했나 봐.
근데 많이 안 남았어요. 이제 또 이거 <laughs>
나 그 저 말하기 무서워. 전화가 되게 많이 오셨어요.
삼십 평은요, 많이 안 남았기 때문에, 어, 가져가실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.
그래서 우리가 A타입 뭐 어떤 게 좋냐고 해서 A타입으로 신청해라 그랬더니 A타입으로 냅다 몰리고 B타입이 미달이 돼버렸어요.
네.
그래서 사실은 개수가 몇 개 안 되는 거라 가져가면, 가져갈 수 있으면 좋은 거였거든요, 그게.
음, 네, 네.
그래서 어찌됐든 삼십 평형은 추가 이제 모집을 하면 금방 나갈 것 같고, 이제 삼십사 평 같은 경우에도 전화 받으세요.
음. <laughs> 전화, 전화.
전화가 너무 많이 와. 음. 어디까지 했지? 전화만 오면 이렇게 자꾸 잊어버려요. 음. 그래서 아 이제 그 미분양이 난 건 천이백 가구 중에 이제 한 삼백팔십 정도?
미분양까지?
삼백팔십 개 정도? 요 정도가 이제 그 남았는데, 그 손님들이 다들 물어보시더라고.
네.
이거 동호수 지정으로 자기 가고 싶다고, 그때 올 거라고. 근데 대림 측에서는 동호수 지정까지 갈다고 보진 않는 것 같아. 대림 쪽에서는 동호수 지정이 아니라 그냥 그 추첨 공급으로 이게 끝날 수 있는 물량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
그리고 예비 당첨자분들도 백 몇 번까지 있어요, 지금.
음. 그렇죠. 지금 예비 당첨자가 또 백이십 몇 번까지 있으니까 이거를 그냥 그 이제 마지막 공급할 때는 그냥 그 추첨으로 공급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음. 음.
동호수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것도 지금 혹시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은 아니면 이, 그나마 이 기회도 놓칠 수 있거든. 그러니까 대림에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보셔서 그 공급 일정이 어떻게 잡히는지, 아니면 잡히면 나한테 문자를 줘라라고 미리 얘기를 어느 정도 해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 음. 네, 모델하우스에 꼭 확인하시고 그리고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예. 음. 음, 네네. 그렇게, 그게 되게 많이 남은 게 아니에요. 되게 조금 남은 거예요. 어.
그렇죠. 삼십사 평만 천 세대가 넘는데 거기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을 파는 건데.
음. 네. 그리고 이제, 어, 싸가지 없는 소리 같지만, 그 외부에 계신 분들, 여기 말고 기타 경기 지역이나 뭐 이제 그 기타 지역에 계신 분들, 서울, 인천 이쪽 계신 분들이 전화를 해서 이렇게 물어봐요.
네. 음, 음.
어, 내가 대우 푸르지오를 살라고 그러는데 이편한 살라고 그러는데 얼마냐. 사실은 이편한 사 차가 당첨이 되는데 이게 피가 얼만큼 되는지 자기가 싼 가격에 반영을 받았는지 궁금한 거거든.
음.
그렇게 물어보지 마시고, 어, 지금 이편한 사 차를 내가 분양 받았는데 거기 이편한 일 차나 이, 저기 이 차가 지금 현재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냐, 이거보다 싸냐 비싸냐, 나 이거 몇 동 몇 호 됐는데 이거, 음, 괜찮은 거냐, 어, 이렇게 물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. 음.
그렇게 말 돌리셔갖고 그냥 뭐 대우푸르지오 내가 살라고 하는데 얼마냐, 뭐 거긴 평당 얼마나냐 이렇게 물어보지 마세요. 그러니까 대놓고 물어보세요. 이편한 사 차 대방노블랜드 내가 삼십삼 평 뭐 당첨됐다, 몇 층이다, 앞으로 피 붙겠냐, 지금 얼마에 팔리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힘들게 돌아가지 마시자고. 그래서 뭐 주변에 어? 그 저 상황을 정확하게 물어보시는 게 낫지, 그냥 주변에 아파트 내가 살라고 그러는데 얼마다 해서 이렇게 물어보는 게 더 정확하진 않아요. 예, 그래서 정확하게 물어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. 그죠, 실장님?
네.
예, 서로 피곤하지 않게 그렇게.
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얘기 해드릴게요.
음.
자, 다 여러 손님분들 중에 부동산 고객 등록을 해주신 손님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
아, 맞다, 그거. 아.
음, 음. 부동산에 고객 등록 해주신 분들은 그 자기가 고객 등록한 부동산에 전화를 하셔서 내가 몇 동 몇 호가 당첨이 됐다라고 알려주셔야 되세요. 그래야지 부동산에서 확인이 가능하고, 어, 이편한 세상이나 대방에도 이게 서로 확인 절차를 할 수가 있으니 손님 이 지금 모델하우스에서는 친절하게 가르쳐줄 시간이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등록한 부동산에 전화 주시고 저희 부동산에 등록한 손님들 동호수 당첨되신 분들 몇 동 몇 호, 몇 동 몇 호가 당첨이 되셨는지 전화를 주세요.
음, 음, 음. 네. 고객 등록 부동산을 통해서 고객 등록을 하고 청약에 참여하신 분들은 반드시 그 자기가 고객 등록했던 부동산에 전화 주셔서 나 몇 동 몇 호 등록됐다, 이거 괜찮아라, 봐줘라.
네. 음.
그리고 꼭 확인 걸-, 절차를 거치셔요. 그래서 계약하면 계약했다나, 계약하지 않았으면 나 계약하지 않았다, 정확하게 알려주셔야 됩니다.
음.
아, 그리고 오늘 그 이편한 청약 넣어서 이제 당첨되신 분들한테 일반 전화, 그러니까 일반 핸드폰 번호로 핸드폰 번호로 전화가 갔어요.
당첨되신 분들.
이게 대림 본사에서 보는 게 맞답니다. 제가 확인을 해봤어요.
네, 네, 네.
근데 대표 번호는 고객분들 전화가 너무 많이 오니까 얘를 쓸 수가, 예, 쓸 수가 없어서 직원들이 자기 핸드폰으로 전화를 했다 그러더라고.
직원들. 응.
그래서 자기네들도 참 힘들다라고 얘기하는데, 어, 제가 확인해 본 결과 뭐, 뭐 정보가 새나간 게 아니고 대림 본사 직원들이 직접 전화한 게 많으니까, 예, 의심하지 마시고 전화 받아보시고.
예, 예. 음. 직원들이 전화한 게 맞다고 합니다. 네.
근데 그거 외에 다른 헛소리를 하면은 그거는 아닐 거예요.
<laughs>
그죠? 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, 네.
네. 자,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